오늘의 썰은 제 방에서 시작합니다. 아직 여름방학 시즌쯤이에요. 신나게 놀고 싶지만은 알다시피 저는 <laughs> 같이 놀 친구가 사실상 없었습니다. 그래갖고 방학 때 저를 불러주는 애가 사실상 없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방학만 되면 그냥 혼자 지내는 거야. 근데 뭐 그건 내 얘기고요. 동생은 아닙니다. 동생은 그냥 지 혼자서 살아라. 맨날 자기 친구들하고 놀러가. 아니 근데 이게 졸라 열받는 게 뭐냐면은 지금까지 현재 진행형이거든. 친구랑 놀러가는 거 좋다 이거예요. 근데 왜 난 안 데리고 가지? 이날은 내가 집에 혼자 있는 게 너무 싫은 거야. 난 안 그래도 좀 이엔에프피잖아요. 나가서 노는 거 좋아하고 사람 만나는 거 좋아한단 말이야. 안 되겠다 싶어서 이날은 한 가지 각오를 했어. 이날은 그냥 나가서 내가 혼자 놀아야겠다. 그래서 내가 이제 가려고 생각한 데가 어디냐, 이렇게 길거리 음식을 팔아요. 근데 내가 이제 길거리 음식을 뒤지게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때 목표가 뭐였냐? 가서 그냥 그런 간식 같은 거 먹고 뭐 점심 저녁 이런 걸 떼고 하루 종일 먹고 혼자 피씨방이나 가고 하다가 그냥 집에 와야겠다 하는 원대한 계획을 품고 출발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하철을 딱 탔어요. 근데 무드등은 한 가지 착각한 게 있었습니다. 처음 가는 장소를 한 번에 갈 리가 없다는 거죠. <laughs> 내가 중간에 내려야 되는 역이 있었어. 근데 이번 역은 땡땡역 땡땡역입니다 그런 거예요. 어? 내가 내릴 역을 지나친 거야. 그래서 급행이래. 급행이었어? <laughs> 뭐 어쩌겠습니까. 일단 내려야죠. 그리고 이제 어찌저찌 하다 보니까 결국에 도착한 데가 어디였냐? 서울역을 왔습니다. 이게 내 생각에는 일단은 잘못 내렸잖아. 서울역이 이제 서울의 중심이니까 아마 서울역으로 가야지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약간 <laughs> 여러분이 너무 이해 못할 수 있는데 내리고 나서 서울역 온 건 좋은데 여기서 어떻게 가야 되지? <laughs> 그것까지는 생각을 안 한 거야. 참고로 지금은 뭐 네이버 길찾기니 뭐니 뭐 길찾기 기능이 있잖아 막. 이때 나는 길찾기 기능을 아직 모르던 시대여가지고 뭐, 뭐 검색해서 찾아볼 생각도 못했어요. 그래서 아 그럼 여기서 어떻게 갈까 하다가 여기서 내가 떠올린 발상이 서울역 가면은 버스 타는 데가 있거든. 거기 보면 막 버스 노선도가 있어. 아 뭐 대충 여기서 한 요쯤에 내리면 되겠지? 그리고 그냥 대충 버스 오는 거 보고서 대충 그거 보고 타고서 대충 갔어요. 하나만 알려드리겠습니다. 서울 아직 안 가보신 분들한테 미리 말씀드릴게요. 네이버나 뭐 인터넷에 길 찾기 검색 안하고 님 눈만으로 버스를 알아서 타서 가겠다고 하는 거는 부릉 딸깍 부릉 여기 어디냐? <laughs> 진짜 내렸는데 번화가랑은 좀 거리가 있었어. 그냥 미아가 돼버렸어요. 그래갖고 이제 핸드폰 딱 꺼내가지고 이제 아, 여기가 어디지? 으로 딱딱딱 하면서 하는데 봐도 몰라. <laughs> 어디서, 어디서 가냐? 그래갖고 이제 막 뭐 전화해가지고 어 엄마 오늘 저녁까지 먹고 갈 것 같아요. 어? 그 친구들하고 오래 놀다 와? 예, 뭐 <laughs> 그쵸?
내가 어떻게 길거리 간식점 먹으려고 나왔는데요, 이렇게 멍청이같이 바로 길 잃어가지고 일단 집 가는데 시간이 좀 꽤 걸릴 것 같거든요. 이 말을 내가 어떻게 하겠냐고. <laughs> 그래서 이제 핸드폰 끄고 나서 여기서 일반인이라면 어떤 발상을 하겠어? 아, 일단은 집에 가는 방법을 빨리 찾아갖고 그냥 집에 가야겠다. 이게 일반인의 발상이잖아. 근데 이때 내 발상은 뭐였냐? 배고픈 거야. 아, 점심 먹을 시간인데 일단은 밥 먹을 것부터 찾아볼까? <laughs> 이제 이러고서 그냥 밥 내가 원하는 곳이 나올 때까지 그냥 쭉 걸었어요. 한 이십 분, 삼십 분? 그냥 아무거나 그냥 끌리는데 나올 때까지 그냥 쭉 걷다가 그냥 눈에 띄는 곳 하나를 들어갔는데 칼국수집에 딱 들어왔다. 진짜 그냥 미친놈이죠. <laughs> 칼국수 먹었는데 음 맛있다. 역시 서울이라서 그런가? <laughs> 그냥 이지랄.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칼국수 맛이랑 서울인 거랑 진짜 쥐뿔도 관련 없거든요. <laughs> 근데 이, 이것만 해도 이미 충분히 사건이야. 이 충분히 길 잃은 것만 해도 사건인데, 여기서 건너편을 보는데 뭔가 눈에 익은 실루엣이 보이는 거예요. 칼국수가 두 개가 있고 한 사람은 없고 이제 등치 큰 남성분 한 명이서 칼국수를 막 이렇게 먹고 있는 거야. 근데 어디서 봤다? 그래서 이제 나머지 한 사람은 이제 딱 오더니 이렇게 <laughs> 같이 앉아서 먹는다? 여성분이. 근데 뭔가 분명히 어디서 본 것 같은 거야. 일단 여성분이 뒤를 돌고 있어서 안 보였는데 남성분 얼굴이 따단. 어, 잠깐만, 가정쌤 남편이잖아? <laughs> 우연히 들어간 칼국수 집에 가정쌤이랑 가정쌤 남편분이 칼국수 먹고 있는 거야. <laughs> 하필 만나도 가정쌤을 만나냐고요. 근데 이제 가정쌤하고 다 먹고 나가더라고. 그럼 이제 나 이제 가정쌤한테 안 엮이고 싶으면은 이제 아, 다 먹고 나갔으니까 나도 이제 신경 쓰지 말아야겠다 싶으면 되잖아. 근데 남편분이랑 같이 나와 있는 거면 데이트하고 계시는 건가? 너무 군침이 도는 소재인 거야. <laughs> 어, 보통 여기서는 아, 무서운 쌤이다, 아, 마주치지 말아야지 라던가 아니면 어, 그때 그 쌤이다 인사해야지, 둘 중 하나 해야 되는데 나 이 두 개 다 아니었어. 어, 가정쌤의 데이트? 아, 이거 몰래 한번 지켜볼까? <laughs> 아, 좀 궁금하잖아. 학교에서 가장 강했던 여자 선생님 두 개 중 하나일 것 같아. 남편 앞에서도 약간 우리한테 보여줬던 것처럼 그냥 털털하고 강한 모습으로 갈지, 아니면 남편 앞에서는 한 명의 여성이 될지 모르는 거라고 진짜. <laughs> 저기 사랑하는 사람 앞에서는 너무 궁금하다고. 그래서 가정쌤하고 남편분하고 데이트하는 거 <laughs> 뒤에서 미행했어. 이제 두 분이 어디를 들어갔냐? 서점에 딱 들어가는 거야. 서점에 들어가서 막 책을 같이 보더라고. 따로도 아니고 책 하나 들고서 같이 막 오순도순 이야기하고 있어. 보면서 가정쌤 너 이렇게 막 이런 모습이 있구나 막 이러면서 되게 몽글몽글한 기분이 드는 거야. 막 그러면서 보고 있는데 약간 여기서 하늘에 천벌이 내린 것 같아. 여보! 너가 하고 있는 거 그거 지금 스토킹이다. 예? 이것도 스토킹이에요? 그래, 천벌을 받아야겠다. 약간, 약간 이런 느낌으로 오지 않았나. 뒤에서 누가 야 무드등 하는 거야. 어!
그랬는데 듣더니 어? 무드등? <laughs> 가정쌤하고 눈 딱 마주쳐. 딱 마주치자마자 나 일부러 아닌 척 하려고 쓱 뒤돌아서 이제 빠져나가려고 했다. 야 무드등! 그러더 이제 어떤 남자애 하나가 나한테 따오는 거야. 누구였냐? 제 초등학교 동창이었습니다. 아니 너가 왜 여기서 나와? <laughs> 아니 우연히 왜 하필 이딴 식으로 우연히 겹치냐고요. 인생이 거지 같은 것도 정도권이지. 그... 무드등이니? 근데 다시 떠올려도 아찔한 순간인데 가정쌤 목소리가 약간 그렇게 막 무서운 목소리가 아니거든요. <laughs> 근데 무서워. 약간 이미지를 알고 있다 보니까 이게 목소리 듣자마자 소름 딱 돋으면서 뭐 굳으면서 어떡하지? 그러는데 어, 누구세요? 그 무드등 아세요? 그러니까 뭐 너 무드등 담임쌤이었던 사람이야. 오, 중학교 담임쌤이요? 그치? 어, 저 얘 초등학교 때 친구예요. 오, 초등학교 때 동창이랑 선생님을 지금 만난 거네? 그러면 동창이랑 같이 놀러 나온 거야? 이러는 거야. 어? 기회다. 우연히 그냥 놀러 나왔다고 하면 되겠다. 근데 문제는 얘가 그렇게 말해줘야 되잖아. 그래서 여기도 내가 말했는데 친구가 아니요 이러면 큰일 나잖아. 근데 친구가 아 예! 무드등이랑 같이 놀러 나왔어요. 아 살았다. 친구가 말해주니까 안도감이 딱 드는 거야. 근데 안도감과 함께 드는 의문. 잠깐만, 내가 언제 너랑 놀러 나왔다고? <laughs> 근데 이게 얘가 뭐 눈치가 빨라갖고 그럴 리가 없잖아. 약간 눈치라 보긴 애매하고 얘가 좀 인사 기질이 있긴 했어. 아무튼간에 이제 선생님 아 그 오랜만이다 하고 이제 남편분 보더니 어이 누구야 그러길래 아 그 나 중학교 때 가르쳤던 애야. 그러니까 아 그 누군데? 그 무드등이라고. 아 자기가 말했던 그 그 속 되게 썩인다는. 아 저 속 되게 썩였어요? <laughs> 나는 내가 굉장히 올바르게 살았다고 생각했는데 그냥 바로 그냥 <laughs> 막 속 썩였다가 그냥 바로 나오더라고. 그래서 막 이제 길거리 나오면서 막 이런저런 얘기가 되는 거야 막 이러고. 근데 웃긴 게 뭐냐면은 둘 다 얘기하는 게 약간 무드등이에 대한 막 서름을 풀듯이 얘기해. 약간 아니 무드등이 초등학교 때는 어땠냐면요, 갑자기 학교 애들 백 명을 동원해서 막 게임을 하고 종이로 갖다가 게임 만들더니 그걸로 막 장사를 하지 않나, 자기가 감자로 감자칩 만들더니 가격을 백 배로 뻥튀기 해서 팔질 않나. 아이 니 땐 그랬니? 우리 때는 무드등이 뭐 수학여행 때 막 탈출을 하지 않나. 그 요놈이 막 요런, 요런 거 저런 것도 하고 말이야. 예, 얘 중학교 가서도 그랬어요? 난 얘가 초등학교 때도 그랬다는 거 처음 듣는다. 하필이면은 좀 나랑 좀 거리 두고 하든가. 양쪽에 나 껴두고 존나 패는 거야 말로. <laughs> 그래서 그 고등학교 가서 뭐 괜찮게 살고 있어? 그러길래 아니, 중학교 때 뭔 일 있었어요? 아니 그 중학교 때 얘가 학교에서 제일 <laughs> 불행한 아이였어. 아직도 기억하고 계시네 그걸? <laughs> 아니 뭐 그게 아 근데 이해는 간다. 너 그때 음악실 가다가 피토하면서 쓰러졌었잖아. 피토하면서 쓰러지기까지 했어? 예, 얘 지병 안고 살았다니까요. 아 그래가지고 아니 그래가지고가 아니라 <laughs> 근데 그러면서 가는데, 아 그래서 뭐 어디서 놀기로 했니? 근데 내가 여기서 약간 멍해진 상태였어. 양쪽에서 말로 쳐맞다 보니까 약간 멍해져갖고 그 어딘지 지역은 안다. 뭐 홍대인지 건대인지 어딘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거기들 중에 하나지 않을까 싶어요. 거기 가갖고 좀 뭐 먹을 거 좀 먹고 놀라고 했죠. 그런 거야. 말하고 보니까 얘가 어? 거기 가기로 했었나? 그러는 거야. 어? 둘이 같이 놀러 나오기로 한 거 아니었어? 아 제가 좀 자주 까먹어요. 아 그래? 뭘 까먹었는데? <laughs> 근데 아무튼 간에 간다고 하니까 이제 그래? 그럼 차 태워줄게 그런 거야. 깜짝 놀랄 소리잖아. 그래서 아니에요, 저희 저희가 알아서 갈. 어 태워주신다고? 야야 타고 가자. 차 타고 가면 훨씬 편하지. 원래 인사가 이런가? 아무리 그래도 자기하고는 일면식 한 번 없는 선생님인데 차 태워준다고 하는데 감사합니다 그러고 탈라 그런다고? <laughs> 네, 그래갖고 얘한테 귓속말로 소근거리면서 야 근데 너 오늘 나랑 처음 만났는데 그게 왜 따라올라 그러냐 그러니까 어, 오랜만에 놀면 좋지. <laughs> 아무 생각 없었어. 아무튼간에 결국에 이제 그냥 여기서 자연스럽게 빠지려고 그랬는데 못 빠지고, 그리고 결국에 차를 탔어요. 아니 이게 무슨 상황이냐고. <laughs> 그래서 차 타고 가면서 막 또 이제 두 분이서 막 티키타카하고, 평소에는 내가 시끄러워야 되는데 막 이 상황에서 말을 못 꺼내겠는 거예요. 그래서 남편분하고 나하고 되게 공손한 자세로 딱 가면서. <laughs> 근데 이게 남편분이 좀 귀여우셨던 게 뭐냐면은 내가 중학교 때 탔을 때는 몰랐거든. 근데 성인 되고 나서 타니까 약간 뭔 느낌이냐면은 차에서 좌석에서 차 천장이 이렇게 있잖아. 그럼 좌석이 이렇게 뭐 있잖아. 보통 사람은 뭐 이렇게 앉아서 갈 거 아니야. 근데 이제 남편분 키가 크니까 이러고 타 계시더라고. <laughs> 귀엽더라. 어. <laughs> 아무튼 그래가지고 드디어 드디어 왔습니다. 와 놀러왔다. 그러니까 이제 오니까 진짜 내가 생각한 대로 이제 길거리 음식 팔고 있더라고. 난 길거리 음식 같은 거 이런 거 보는 게 거의 처음이었어요. 그래서 와 맛있겠다. 어 그거 먹고 싶어? 쌤이 사줄까? 물음표? 쌤이 거기서 왜 내리죠? <laughs> 쌤은 그 어디 가실 데 없으세요? 어? 없는데? 그 두 분끼리 뭐 데이트하고 뭐 그런 거 아니었어요? 아니 뭐 대충 그런 거긴 하지. 그럼 저희 방해될 텐데. 아니 오랜만에 제자들 봤는데 밥도 사주고 해야지. 에? <laughs> 와중에 얘는 좋아해. 와! 무드등 되게 좋은 선생님이다. 밥 사주신대. 그래 너무 좋은 선생님이야. 어떡하지 진짜. <laughs> 이렇게 그냥 평범하게 친구가 없어서 저 혼자 나오려고 했던 영문 모를 이 여행, 갑자기 선생님의 초등학교 동창까지 낀 이문의 브레멘 음악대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다같이 놀러온 이후에 생긴 일들은 to be continue.